꼭 필요한 보양식이죠. 이 뜨거운 여름 잘 지켜낼 수 있는 염소고기입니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밥상차려주는 남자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진짜 여름에 꼭 필요한 보양식이죠. 우리 건강을 생각해서 이 뜨거운 여름 잘 지켜낼 수 있는 오늘 염소탕 만들 건데요. 자, 오늘 준비한 거는 이 염소고기 6kg 준비했습니다. 저희 가족도 먹고 이 주변 분들과 함께 나눠 먹기 위해서 염소고기 준비했습니다. 자, 우선 수입산 염소예요. 요즘에 염소 가격이 너무너무 비싸져서 국내산은 사실 너무 부담스럽거든요. 수입으로 준비했는데 국내산으로 만드시면은 당연히 더 좋겠지만 이 수입산으로도 충분히 맛있게 만드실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오늘 보시고 함께 만들어 보시고요. 자, 요 아래쪽에 보시면은 유튜브 쇼핑 기능에 제가 구매한 이 염소고기의 링크 제품 소개 있으니까요. 여기서 여러분들 참고하셔서 구매하시면은 저와 지금 같은 제품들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염소탕 한번 만들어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상태부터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중으로 포장돼서 왔고요. 자, 지금 보시면은 여러 가지 부위를 함께 시켰는데요. 다리 이렇게 나눠져서 썰려서 왔고요. 요거는 갈비. 자, 이 갈비 부위는 사실 요거 수육으로 먹으면은 참 좋은데 맛있거든요. 요것도 갈비네요. 요건 뒷다리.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거는 앞다리. 자, 이렇게 지금 저는 3kg짜리 2개 6kg 시켰는데요. 꽤 많아 보여요. 일단 핏물을 먼저 빼줘야 됩니다. 고기에 누린내, 잡내를 좀 많이 잡을 수 있으니까 꼭 핏물 제대로 빼주셔야 됩니다. 자, 6kg를 하기 때문에 지금 저는 큰 냄비 준비했고요. 보통 가정에서는 한 3kg 정도 만드시면은 어느 정도 한 20분 정도는 드실 수 있으니까요. 한 3kg 정도 만드시는 게 딱 좋을 거예요. 핏물을 빼실 때는 차가운 물 충분히 받아주신 뒤에 그냥 너무 가만히 냅두지 마시고 한 20, 30분에 한 번씩 물 갈아주시면서 1시간에서 2시간 정도는 핏물을 빼주시는 게 좋습니다. 꼭 물 넉넉히 받아서 담가 놓으세요. 자, 이렇게 지금 핏물을 빼고 있는 동안에 자, 우선 나머지 부재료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토란대 한 1kg 정도 삶은 토란대 준비했고요. 삶은 토란대 아니면은 삶은 고사리, 고비 이런 걸로 활용을 하셔도 되고요. 자, 요거는 시래기입니다. 시래기도 잘 말린 시래기 한번 푹 삶아서 부들부들한 시래기도 1kg 정도 준비했습니다. 시래기를 사용하지 않는 분들은 우거지, 얼갈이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걸로 활용을 하셔도 되니까 꼭 저랑 똑같이 하지는 않으셔도 돼요. 그리고 부추, 부추는 워낙에 이 원기 회복, 스태미너에 도움이 되는 그런 재료니까요. 부추 푸짐하게 빠지지 않고 넣어주시고 깻잎 푸짐하게 준비하셔서 깻잎으로 향긋하게 국물 내줄 때 사용할 겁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대파 한 단 준비했습니다. 어차피 지금 고기가 많기 때문에 이렇게 재료들 좀 푸짐하게 준비했는데요. 꼭 똑같이 않아도 되니까 여러분들 좀 집에 있는 재료들 많이 활용을 하셔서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핏물 빼는 동안에 준비하도록 할게요. 파. 와, 파 맵다. 눈 매워. 부추, 깻잎, 시래기, 토란대. 자, 이렇게 재료들, 자, 보통 요 한 손가락 길이 정도 기준으로 충분히 이렇게 썰어서 준비해 줬고요. 자, 지금 이 염소는 아이고 아이고, 1시간 반 정도 지금 핏물 빼주고 물을 한 3번 정도 갈아줬습니다. 자, 이제 염소를 푹 한번 삶으면서 데쳐준다는 느낌으로 한 15분 정도 삶은 뒤에 한번 싹 깨끗하게 헹궈 줄 건데요. 자, 오늘 지금 여름이라서 집안에서 끓이기는 너무 덥기 때문에 자, 밖에서 끓이도록 하겠습니다. 덥다 더워. 끓은 후에 15분이에요. 자, 이렇게 지금 팔팔팔팔 끓고 있는데 지금 15분 정도 끓었어요. 그러면 이거를 이제 다시 깨끗한 물로 한번 정확하게 확실하게 씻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자. 들어가 보자. 이거 봐. 아유, 자. 요 바닥에 보시면 이렇게 냄비 바닥이 엄청 지저분해요. 그래서 이 냄비 바닥까지 확실하게 깨끗하게 씻어 주셔야 돼요. 자, 이제 이 염소를 다시 이제 살과 뼈가 분리가 되고 나중에 고기를 부드럽게 찢을 수 있도록 푹 삶아 주셔야 되는데요. 요 삶을 때 고기가 충분히 잠길 수 있게 자, 물을 받아 주시고 이 잡내를 잡아줄 나머지 부재료들 넣어 주도록 할게요. 자, 먼저 이 정도 고기 양이면은 요거는 청주예요. 청주나 소주 있잖아요. 자, 지금 요거 한 500ml 정도 되는데 거의 뭐 한 병에서 한 병 반 정도 넣어주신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술 좀 넉넉하게 넣어서 잡내 좀 잡아주시고요. 자, 그리고 요런 거름망 같은 거 육수망 준비하셔서 요 무 한 2조각 정도, 자, 그리고 요거 양파 한 개, 자, 생강 한 주먹, 마늘 한 주먹, 요게 월계수잎 한 10장, 자, 그리고 통후추입니다. 통후추 뭐 한 20, 30알. 자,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요거를 나중에 고기랑 같이 삶으면서 이 고기의 잡내를 좀 잡아주고 좀 더 맛이 우러나게 해줄게요. 자, 그리고 요거 소금입니다. 소금을 한두 스푼 정도 약간 넣어서 끓으면서 약간의 간이 조금 될 수 있도록 소금을 약간 넣어주시면 좋아요. 자, 그리고 이제 이대로 푹 삶을 건데 삶는 시간은 최소 1시간 반에서 2시간 정도 삶아야 고기가 부드럽게 뜯어지고요. 자, 처음에는 그냥 이대로 삶고 1시간 이상 삶은 뒤에 된장을 좀 더 넣어서 마저 삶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1시간 이상 이렇게 푹 좀 삶아지고 있을 때 이렇게 된장입니다. 된장 지금 국자로 한 국자 정도 되는데 이렇게 된장을 처음부터 같이 풀지 말고 나중에 좀 어느 정도 삶아진 뒤에 된장을 풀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된장은 그래도 가능하면은 이런 조선 된장이라 해야죠. 집된장 이런 걸로 하시는 게 나중에 좀 더 구수하면서도 토속적인 느낌을 나게 만들어 주니까요. 가능하시면 집된장 사용해 주시는 게 좋고, 뭐 어쩔 수 없으면 그냥 시판 된장 사용하시고요. 자, 앞으로 아직 한 1시간은 더 삶아줘야 되겠어요. 아, 냄새가 좋다. 자, 지금 2시간 정도 지금 삶아줬는데요. 이렇게 2시간 지나면은 우선 고기는 건져가지고 최대한 한 입에 이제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 줄 거고요. 요 고기를 손질하는 동안 나머지 이제 아까 준비해놨던 채소들 있죠? 부재료들 넣고 한번 이제 푹 끓여줄 겁니다. 아, 맛있겠다. 자, 그리고 자, 이제 아까 준비해놨던 뭐 대파, 우거지, 뭐 시래기, 자, 이런 부재료들 넣고 푹 한번 끓여줄 겁니다.
누나, 어디에 샀는데 울어요?
어차피 워낙에 양이 많기 때문에 끓는 시간 오래 걸려요. 자, 그러니까 고기 손질하는 동안 충분히 시간 걸리니까 쭉 넣어주시고 함께 끓여주세요. 자, 그리고 우선 요걸 또 한번 푹 끓일 동안 뚜껑 덮어서 한번 더 끓여줄게요. 이제 고기 손질해야지. 이렇게 2시간 정도 지나면은 손으로 해도 어느 정도 떨어집니다. 이렇게 손으로 툭툭 하면은 이렇게 2시간 되면은 어느 정도 다 찢어지니까요. 한 입 크기로 고기 손질해 주시면 되고, 정 너무 질기다 하는 분들은 칼로 썰어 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뼈는 지금 육수 끓는 데다가 더 넣고 드실 때마다 좀 더 뼈에서 맛이 우러나오게 넣어주면은 계속 조금 더 우러나니까요. 뼈 버리지 마시고 모아놨다가 저기 더 넣고 끓여주시면 돼요. 야, 그리고 요거 갈비 그냥 국에다 넣어 주셔도 좋지만 요거 갈비살을 살짝 썰어 가지고 요거 소금 찍어서 수육으로 드시면은 요 갈비살이 기름지면서도 식감도 좋고 참 맛있거든요. 진짜 잡내 하나 없이 아주 잘 삶아졌어요. 야, 이거 기가 막히다, 기가 막혀. 야, 잡내도 하나도 없고, 아, 진짜 맛있다 이거. 자, 이렇게 지금 고기 손질하는 동안 야, 이제 충분히 채소들 푸짐하게 끓었는데요. 야, 지금 요거 딱 가지고 어마어마하게 여러분이 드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이렇게 손질한 뼈 지금 고기 6kg 했을 때 뼈가 이만큼 나왔는데, 요 뼈는 조금 더 넣고 따로 국물에서 우러나올 수 있도록 이렇게 끓여줄게요. 큰 뼈들만 좀 남겨놨고요. 자, 그리고 요거 손질한 고기, 고기는 다 넣지는 않고 우선 한 반 정도만 넣고 함께 끓이고, 나머지는 먹을 때 조금씩 추가를 해서 먹을 수 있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벌써 냄비 하나가 그냥 꽉 찼네. 꽉 찼어. 와, 대박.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간을 좀 더 해줘야죠. 자, 우선 요거 다진 마늘입니다. 다진 마늘 요 숟가락으로 한 6숟가락 정도 돼요. 고춧가루는 여러분들 좀 취향에 맞춰서 뭐 맵게 드실 수도 있고 좀 약하게 드실 수도 있지만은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자, 12. 1kg에 한 2스푼씩 해서 자, 12개 넣었습니다. 고기 6kg 했으니까 양이 워낙에 많기 때문에 요 정도 하면은 그냥 조금 빨간색 느낌만 나는구나, 요 정도 되니까 걱정 마시고요. 자, 그리고 요거는 국간장입니다. 국간장 한 국자 정도, 조선간장이에요. 조선간장. 그리고 들깨가루죠. 들깨가루 마찬가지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12개. 고춧가루와 동량으로 들깨가루도 푸짐하게 넣어줍니다. 충분히, 너무 재료 아끼지 말고 이렇게 좀 푸짐하게 넣어주시고요. 후추도 툭툭툭툭툭툭툭 해서 후추 좀 많은데 약간 요런 느낌. 미원 이런 거는 조미료는 여러분들 안 넣으셔도 돼요. 근데 진짜 맛있게 드시고 싶으면 이렇게 한 숟가락 정도는 그냥 눈 꼭 감고 넣어주시면은 좀 더 감칠맛이 확 올라가니까 자, 여러분들이 판단해서 하시고요. 그리고 나머지 이제 소금 간 해주시면 됩니다. 어우, 야, 지금 그냥 먹어도 맛있다. 야, 여기에 소금 하나, 둘, 한 3스푼 정도 넣고 이제 간을 한번 맞춰 볼게요. 와, 이게 몇 인분이야. 밑에까지 소금이 녹으면서 간이 제대로 싹 퍼져야 되니까 충분히 밑에까지 싹 섞어 주신 뒤에 간을 보세요. 자, 이렇게 소금 요만큼만 더 넣어서 간 딱 맞춰 주시면은 정말 드셔보시면은 와 소리 나오게 되는 염소탕 다 됐습니다. 이렇게 하시고 이제 드실 때 뭐 파, 고추 요런 거 조금 위에 얹어서 뭐 뚝배기 같은 데다 한번 끓여서 드시면 되고요. 사실 여기서 뭐 더 이상 넣을 건 없지만 뭐 버섯을 넣어 주신다던가 당면, 고기 뭐 요런 거 이제 남겨놨던 거 조금씩 더 추가하시면서 집에서 만들어 드시면 되겠습니다. 뚝배기로 한 그릇 담아서 이제 저도 먹어보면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자, 오늘 이렇게 염소탕, 야, 올 여름을 이겨낼 염소탕 한 최소 30인분에서 뭐 많으면 한 50인분까지 될 것 같은 염소탕 푸짐하게 좀 끓여봤는데요. 지금 시간이 진짜 꽤 걸리기는 하지만 또 이게 만들어 놓으면은 그만큼 보람이 있다는 거, 그리고 또 이 주변 분들과 함께 나눠 먹을 수 있다는 게 정말 큰 보람이 아닐 수 없는데요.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laughs> 야, 요거 쌈장이거든요. 쌈장. 제가 집에서 직접 만든 쌈장인데, 쌈장이랑 와, 제가 만들었지만 진짜 잘 만들었어요. 와, 국물 진짜 최고예요, 최고. 야, 역시 잘 만들었다. 이건 뭐 흠잡을 데가 없네요. 아. 일단 드셔보시면 염소 잡내가 없고요. 지금 진짜 푹 삶아지고 부드럽게 삶아져서 고기 먹으면서도 고기도 너무 부들부들하면서 그렇다고 막 식감이 없지도 않고 그냥 정말 딱 좋게 알맞게 삶아졌습니다. 그리고 이 부추, 깻잎 이 재료들이 혹시 모를 이 고기의 잡내를 완전 싹 잡아주잖아요. 거기에 들깨가루까지. 그래서 정말 밖에서 파는 거 아무 부족함 없는 그런 오늘 염소탕 만들었는데요. 여러분들도 이번 여름 몸보신이 좀 필요하고 기운 없을 때 이렇게 염소탕 한번 만들어 보시면은 내 몸도 챙기고 내 주변 분들과도 함께 건강 챙길 수 있는 그런 보양식 될 테니까요. 여러분들도 꼭 한번 도전해 보시면 진짜 만족하실 겁니다. 자, 그럼 오늘 이렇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자, 저는 다음에도 맛있는 음식 맛있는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그리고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다음에 뵐게요. 안녕. 감사합니다. 이건 좋아요 좀 눌러주셔야지. 진짜 맛있다. 아우, 야, 이거 진짜 이만큼 사 먹으려면 돈이 얼마지?